특기로 발차기 잘 차는데 보여드려도 될까요? 네! 감사합니다.
왜 연기가 하고 싶어요?
그 도경수라고 엑소 있는데 너무 만나보고 싶어가지고.
그럼 공부하고 연기하고 뭘 더 잘하는 것 같아요?
공부가 저의 적성에 맞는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걸 왜 하지? <clears throat> 이거 안경 좀 안 하면 안 되나?
Why?
Why? 나가라고. 저기요, 여기 시간 없거든요. 나가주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워킹이요?
그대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.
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를 꿈꾸는.
연기로든 노래로든 춤으로든 일단 카메라 앞에 서서 대중들에게 제 얼굴을 알리는 것이.
제가 껍데기만 있는 친구들이 왜 안 되는지 얘기했었죠. 이게 바로 그 증명입니다.
I know what you like, boy. 하나 둘씩 늘어나도 설마 설마 까먹었습니다.
네가 뭘 하든. 네, 여기까지 볼게요.
네.
네.
노래 제목이 뭔가요?
감사합니다.
자, 두 분 힘을 좀 냅시다.
안녕하세요. 16살 한성민입니다.
네, 연기 한번 볼게요.
나 연이랑 뽀뽀만 했어. 아니, 죄송합니다. 긴장을 해가지고 다시 해야 돼.
안녕하세요.
감기 걸렸어요, 지금?
아, 지금 몸살 감기 심한 상태라 가지고.
<coughs> 감독님이 너 재능 없어. 그때 진짜 너무 슬프더라고요.
생각이 아주 깊은 아이예요.
나가!
네, 여기까지 볼게요.